네, 안녕하세요. 반땅티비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에 이 맑은 계곡이 딱 붙은 천백 평이 넘는 토지 네 필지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일단 이 계곡물을 한번 보세요. 정말로 깨끗하고 맑습니다. 계곡 안에 물고기들 노는 거 보이죠? 토지 전체 면적에 이 계곡이 딱 붙어 있습니다. 정확한 주소지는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호명리 백구십 다시 일 외 세 필지고요. 정확한 면적은 천백십일 점 구팔 평, 천백십이 평입니다. 총 네 필지고요. 감정가는 십억 사천구백만 원 정도에 책정이 되었는데 두 번 유찰이 되어서 오억 천사백만 원대까지 떨어져 있습니다. 거의 반가격 이하로 오늘 토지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인데요. 감정가를 평당가로 환산하면 평당 구십만 원 정도 되고요. 최저가는 평당 사십육만 원 정도입니다. 오늘 토지는 가평 설악 아이씨에서 십일 킬로미터 거리인데요. 토지 정면에는 이 맑은 계곡이 딱 붙어 있고 청평호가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요.